소년 앵거스가 낚시를 하던 중 거대한 용의 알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황금 덩어리인 줄 알고 기뻐했죠. 조심스럽게 집으로 가져온 그는 칼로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오색찬란한 알껍질이 나타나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요? 호기심에 가득 찬 앵거스는 계속 작업을 이어갔어요. 하지만 엄마가 갑자기 도와달라고 부르는 바람에 작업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가 나간 사이 놀랍게도 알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폭우를 뚫고 작업실로 돌아온 앵거스는 깜짝 놀랐습니다. 테이블 위에 거대한 알은 온데간데 없고 깨진 껍질만 남아있었거든요. 게다가 바닥엔 이상한 흔적까지 있었습니다. 갑자기 구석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앵거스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그곳엔 한 번도 본 적 없는 작은 괴물이 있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손을 뻗었지만 녀석은 사납게 반응했죠. 배가 고픈 것 같아 부엌에서 감자를 가져와 먹였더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앵거스는 아버지가 들려주신 네스호 괴물 전설을 떠올렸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괴물은 점점 커졌습니다. 음식물 쓰레기통을 통째로 비울 정도로 식욕이 왕성했죠. 곧 집에서는 더 이상 키울 수 없을 만큼 거대해졌어요. 결국 앵거스는 친구 앵거스 할아버지와 함께 트럭에 실어 호수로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 중이라 군대가 마을에 주둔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두 노인이 낚시를 하다가 거대한 무언가를 목격했습니다. 괴물이야, 한 노인이 소리쳤지만 다른 노인은 믿지 않았죠. 하지만 낚싯대가 끌려가면서 보트가 호수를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앵거스가 그리움에 호수를 찾았을 때 괴물은 이미 공룡만큼 커져 있었어요. 둘은 감격의 재회를 했고 괴물은 앵거스를 등에 태우고 호수를 누볐습니다. 수중 정글과 협곡, 고대 침몰선까지 구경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군인들에게 발각되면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군대는 독일 잠수함이라고 착각하고 포격을 시작했어요. 앵거스는 괴물을 지키려 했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괴물은 철망을 부수고 바다로 탈출했고 며칠 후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세월이 흘러 앵거스가 노인이 되었을 때까지 괴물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야기 끝에 다른 소년이 똑같은 알을 발견합니다. 네스호 괴물의 전설은 계속될 것 같네요.